설빙해 봄이었나 봄. 나도 봄 벚꽃. 피치. 설빙 가격은 1 9 0 0원입니다리을 도아주. 좋았습니다. 그렇지. 오늘은 피치. 안녕하세요. 좋았습니다. 어. 구성은 손바탕, <laughs> 우유 얼음, 접조 복숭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치즈케이크, 그리고 복숭아 소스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니다 그렇지. 손바탕이 <laughs> 그 굉장히 많다. 어. 음. 우리 생각하는 그솜맛탕맛있긴하다아 <laughs> 안에 복숭아가 이렇게 깔려있네. 소스는 연유랑 시럽이랑 섞은 듯한 느낌인데요? 어? 봐봐, 오, 어머. 야, 뭔가 걸쭉하다. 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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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겠다. 응, 색감은 진짜 색감은 이쁘다. 음 복숭아가 딱딱한 복숭아 아니었어. 너무 좋다. 음, 너무 좋다. 지금은 딱 알맞게 몰랑몰랑한 느낌이랄까? 치즈 케이크 또 플라데피아 치즈 케이크라고. 어, 아, 치즈 케이크, 어 너무 맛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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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맛있어. 야 얘만 먹고 싶다. <laughs> 근데 난 먹으면 먹을수록 드는 생각이 복숭아 맛보다는 요거트 맛이 강하다 느껴지는데? 음. 원래 자연의 맛이 좀 묻힌다는 느낌이 저는 음. 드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솜사탕이 보기엔 진짜 예쁜데, 이게 식감을 좀 방해하는 느낌이 드네요. 아, 나중에는 그 이빨이 음. 살짝 걸려. 어때요? 빙수에서 봄이 좀 느껴지나요? 봄이요? 어, 차가운데요? <laughs> 봄봄봄 봄이 왔네요 누가 봐도 봄이 왔다라고 느낄 만한 신메뉴가 아니었나 싶었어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근데 좀 쉽게 질리는 맛이랄까 좀 많은 인원들이 와서 맞아. 하나 시키고 다른 메뉴를 하나 또 시켜서 응. 번갈아서 가 먹으면 응. 다 먹을 수 있을 것 응. 같아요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질리는 감이 있다 섬사탕이랑 응. 빙수가 따로 넣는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섬사탕만 따로 드시고 그다음에 빙수 먹는 걸전더 추천하고 싶어요 안녕. 주님 기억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이 영광을 김치전과 함께한 라이벨에게 <laughs> <뭐야>? 영광을 돌립니다 <laughs> 그 이렇게? 영광 안 받고 싶은데 <웃음> <웃음> 괜찮지? 그래 무섭다 <laughs> 한상 댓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래퍼처럼 <laughs> 할까? <laughs> 어 그것도 새로운 시도네 <laughs> 역시 <좋지>? 네, 굉장하네 <laughs> 역시 라임왕 라임왕이야 감기일지 모르겠다 해볼게 네, 플로우는 하나도 <laughs> 없는 라임왕 <라이마. 웃음> 아플로. 우 아, <laughs> 플로우도 제로야. <laughs> 안녕하세요, 수아츠입니다. 제가 피치 모탈 사정으로 피치 시리즈를 마지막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피치 모탈 사정으로 피치를 마지막으로 떠나게 되었지만, 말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도 피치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수아츠를 기억해주세요. 말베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기 한잔한잔람고 참... 오셨습니다. <laughs> 세상에 이런 감동이. 아쉽네. 수아츠가 멀리 간대요. 미국 간대요. 미국 브이로그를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많아. 이랬는데 모른 척하시면 안 돼요. 국제 미화됩니다. <laughs>